경찰청 인권침해 사건 진상조사위원회가 지난 이천팔 년 팔월 KBS 이사회가 당시 정연주 사장을 해임할 때 KBS에 대한 경찰력 투입은 과도한 대응이었다는 조사 결과를 내놨습니다. 육백 명의 기동대원을 투입한 것은 이사들 신변 보호를 위해서가 아니라 정 사장 해임 제청안의 통과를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윤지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팔 년 팔월 팔 일 KBS 이사회가 당시 정연주 사장을 해임하려 하자 이를 저지하려는 직원들이 본관 삼 층 회의장 주변으로 몰리면서 사내 청원 경찰들과 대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 사복 차림의 남자들이 떼를 지어 직원들을 밀어내면서 KBS 본관 안으로 진입합니다. 제이의 백골단이라는 비판 속에 그해 새로 창설된 경찰관 기동대 소속 대원들로 무려 일곱 개 중대 육백 명가량이 투입됐습니다. 투입된 경찰들은 이사회 회의장 주변의 직원들을 마구잡이로 끌어냈고 이 과정에서 일부 직원들이 다치기도 했습니다. 지난 일 년간 이 사건을 조사해온 경찰청 인권침해 사건 진상조사위는 당시 유재천 KBS 이사장이 신변보호를 요청해 경찰력이 투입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진상조사위는 경찰력 투입 자체가 불법은 아니지만 과도한 대응이라고 결론 냈습니다. 조사위는 특히 경찰력 투입의 목적이 이사들의 신변보호 차원이 아니라 오히려 정연주 사장 해임 제청을 하려는 이사회를 돕기 위해서라고 결론지었습니다. 전날 옥외 집회 때보다 더 많은 경찰 인원을 배치한 점과 이사장 투입 요청 전부터 이미 KBS 안에 많은 경찰들이 진입해 있던 점, 기동대원들이 사복을 입고 이사회장 주변으로 투입된 점 등을 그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안전 의무라기보다는 이사회 자체가 어, 진행되도록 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저희도 판단에 이르렀거든요.
진상조사위는 언론기관 내부 문제에 대한 경찰 개입은 최후에 최소한으로 보충적인 역할에 한해 이루어져야 한다며 이를 위한 관련 지침과 절차 마련을 경찰청에 권고했습니다. KBS 뉴스 윤지연입니다.